네, 안녕하십니까. 멧돼 전문가 이종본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 아, 금요일 아침입니다. <laughs> 이른 아침이고요. 어, 잡혔습니다. 멧돼지가. <laughs> 아, 요거 어, <clears throat> 보세요. 두 마리가 아주 사이좋게 잡혀 있어요. <laughs> 제가 그 여기 차로 다 이렇게 살짝 오면서 이렇게 문이 딱 닫혀 있으면 아주 그 뭐 대어 낚을 때보다 기분이 더 짜릿해요. <laughs> 문이 닫혀 있으면 전에 어떤 놈들이 잡혀 있을까라는 그런 기대감 속에 아주 그냥 짜릿합니다. 그런 맛으로 또 이렇게 또 해는지, 원래 제가 재미로 잡지는 않아요. 재미로는 아니고 이제 음, 제 콘텐츠가 그 멧돼지 포획 틀로 멧돼지를 잡는 겁니다. 근데 제가 어렵게 이 보급형 포획틀을 어, 많은 시간에 걸쳐 오 년이나 넘은 시간에 걸쳐서 이게 완성된 거죠. 어, 이제 아, 일곱 개 정도 산속에다가 이제 뭐 연구를 계속 하면서 오 년 동안 크기도 해보고 작게도 해보고 별의별 걸 다 해봤었어요. 돼지가 제일 잘 들어오고 습성을 이용해서 그 잡는 걸 이제 알아냈고, 어, 해서 이제 잘 잡히는데, 여기 지금 어, 백삼십팔 호와 백삼십구 호가 되겠네요. <laughs> 제가 그, 어, 줄무늬들을 한꺼번에 막 뭐 열 몇 마리씩 잡고 그랬던 것들은 안 쳤어요. 걔네들은. 그래도 한 일 년 된 거 이 정도. 어휴, 얼굴이 이렇게 똑같냐, 얘네들은. 아니, 좀 뭐요? 어이구, 아유, 무서워. 자꾸 튀기지 마, 좀. 어디 봐봐. 보여드려. 자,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맨날 생생한 영상을 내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는지를. 음, 자, 야, 내가 이, 이게 그 어떤 분이 전화가 오셨어요. 그 나보고 사기꾼이래요. <laughs> 왜 그러냐 그랬더니, 아니 자기는 나하고 똑같이 만들어서 사진까지 찍어 보냈더라고요. 어떻게 똑같이 만들어서 나 삼 년 전에 놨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다는 거예요. 나는 이렇게 많이 잡을 수가 있느냐 이거야. 이거를 갖다 집어넣는 거 아니냐고 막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그게 이게 뭐 아무나 뭐 막 만들어서 막 잡으면 뭐 다 전문가 해게요. 저는 이거를 오 년이라는 긴 시간하고 이 <clears throat> 많은 투자, 그죠? 시간적인 거하고 투자하고 많이 이게 제가 해서 연구해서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잘 잡는 거는 나만의 어떤 그 노하우가 있겠죠. 이게 잘 잡히는 이유는 그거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뭐 그냥 뭐 보고서 따라서 만들어 놓고 막 잡으면 뭐 다 전문가 하게요. 예. 그렇지는 않은 것 같고요. 하여튼 보급형 포획틀 두 개 구입하신 분들 지금서부터 그 잘 좀 보세요. 오늘도 내가 두 개 옮기는 영상을 한번 자세히 복습 차원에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어, 지금 이제 시, 시, 어, 벌써 십일월도 말 다가오네요. 날짜가 엄청 빨리 가네요. 아우, 어, 이제 좀 있으면 십이월 달인데 제일 잘 잡힐 시기예요. 지금서부터. 이제 추워지면은 땅속에 지렁이가 땅속 깊게 들어가면은, 지금 제가 남부지방을 한번 갔다 와봤는데 아직까지도 땅속에 지렁이가 있더라고요. 남부지방에는. 근데 아직 그쪽에서는 연락이 들, 들어오시는 거 보면, 어, 아직은 그 여기 돼지들이 그 지렁이를 먹고 있다는 거예요. 자, 지금 요건 이제 <clears throat> 이따가도 한번 영상을 잘 보여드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도 아주 뭐 똑같이 있네. 자세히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얼굴 좀 자세히 좀 보여드릴래? 이렇게 어디? 아이고 이뻐. 그래 순하네. 그래 얼마나 좋아. 너무 그지? 과격하게 하지 말고 좀. 여기 보니까요 또 있어요 이거. 아유 씨, 조그만 해도 엄청나네. 요 요 요 한 한 놈인가 두 놈이 요 포획틀 주변에, 포획틀 놓으신 분들 그 잡고 나서 그 팁 하나 드릴게요. 오늘 이렇게 주위를 이렇게 싹 둘러보세요. 이놈들이 돌는 게 아니에요. 이놈들은 이, 이, 그 얘네들 형제가 있다는 소리예요. 이렇게 제가 그 아유 아유 여러 마리 잡히는 방식으로다가 제가 오늘은 서, 이거 설치했던 거예요. 근데 두 마리가 들어갔는데 이게 두 마리, 내가 네 마리까지 잡았잖아요. 이걸로다가 요거보다 더 큰 놈들, 요거 키로수는 지금 한 삼십 킬로그램 뿐이 안 나갈 것 같아요. 삼십 킬로그램, 삼십 킬로그램, 삼십오 킬로그램, 어, 그 정도 될 것 같아요. 아, 하여튼 제가 그 구독자님들한테 생생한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는 <laughs> 거를 좀 여러분들도 알아주세요. <laughs> 저는 어, 이놈들이 뭐 재미를 잡는 건 절대 아닙니다. 아, 제가 얘네들 때문에 한번 한때 피눈물을 흘렸었어요. 엄청난 피해를 보고 아주 제 눈에 불이 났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잡은, 잡기 시작해갖고 지금 백삼십구 마리 잡은 거죠, 총. 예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또, 어, 어, <clears throat> 생생한 영상 또 자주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유튜브의 종본이 이종본이었었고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어휴.